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가 최근 중국 일각에서 자신들의 김치 종주국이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것과 관련해 “이제 와서 ‘이건 내 것, 이건 네 것'이라고 하는 것이 조금 아쉽다”고 밝혔습니다. 27일 외교계에 따르면 싱 대사는 전날 MBC 이슈 완전정복에 출연해 일부 중국인들이 김치나 한복도 우리 것이라고 하는 부분들 때문에 국민적 감정이 악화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 어떤 대안을 갖고 있나라는 질문에 이같이 답했습니다. 그는 한중 양국은 수천년간 붙어서 살아왔고 그 과정에서 서로 영향을 줬다며 유교사상은 서로 인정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김치, 한복, 종주국 논란에 그것을 양국 국민이 서로 감정을 좋게 하는 유대로 했으면 얼마나 좋겠냐라며 일부는 오해인 듯하고 일부 사람들은 고의적으로 하는 경우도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우리 정부와 대사관도 노력하겠지만 국민들이 조금 마음을 따뜻하게 포용을 크게 하면서 이것은 유대라고 하면 좋겠다면서 그것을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 나가는 것이 국민들에게 좋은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